제가 속한 그 항공우주연구원에서 다루는 그런 어, 위성에 대한, 우주에 대한 내용인데 왜 오감을 넣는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지 오감이라는 건 다섯 가지 감각을 의미하는데요. 다섯 가지 감각이라는 게 그 미각, 그 다음에 그 후각, 청각, 시각, 그 다음에 마지막이 촉각, 요 다섯 가지 감각이죠. 그러면 요 다섯 가지, 다섯 가지 감각하고 도대체 우주하고 무슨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왜 만족이라는 제목을 붙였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오감의 시각입니다. 시각은 뭐냐 하면 인공위성에 실리는 이런 카메라들이고요. 이 카메라에는 해양을 관측하는 카메라, 아주 고해상도로 그 관측하는 카메라들이 있고요. 어떻게 지금 어, 지구가 변화되고 우리나라가 변화되는지 보여줄 수 있는데요. 이런 형태의 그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이 청각입니다. 청각은 잘 알 수 있듯이 저희가 이제 말하고 듣는 그런 역할들이 이제 청각의 의미인데요. 여기 첫 번째 보이는 거는 어, 지금 유럽에서 개발하고 있는 어, 지엔에스 위성, 그 갈릴레오라는 위성이고, 요게 아리랑, 아, 무궁화 위성 육 호에 들어가는 어, 통신 탑지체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어, 천리안 일 호에 들어갔던 어, 카밴드 탑지체인데요. 요런 탑지체들을 통해서 지상국하고 위성하고 서로 통신하는, 서로 말하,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돼 있고요. 어, 다음 오감은 어, 미각과 후각입니다. 분자나 화학물질의 그 특성을 저희, 저희가 감지를 해서 그것이 뭔지, 맛이 뭔지, 냄새가 뭔지를 확인하는 건데요. 분광에서 들어오는 분광 신호의 정보를 통해서 거기에 그 화학물질들이 뭔지를 어, 측정하는 거고, 요거는 옛날 그 아리랑 일 호 때 탑재된 탑지체인데요. 어, 고에너지 입자를 검출해서 그 저 전자밀도를 측정하는 거고요. 요거는 원적외선 어, 분광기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다 모여지게 되면은 결국은 뭐냐면 대기 중에 있는 가스, 지구상의 그 오염, 오염의 정도, 또 그 다음에 이온층의 전자밀도 같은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돼 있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어, 다섯 번째 오감은 촉각입니다. 촉각이라는 건 뭐냐면 제가 접촉해서 만지거나 또는 어, 손을 댔을 때 덥거나 차갑거나 그런 감각을 느끼는 건데요. 요게 이제 그 저 기상탑지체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영상 레이더 위성이고, 요거는 이제 어 기상 탑지체인데 바람을 감지하는 그런 탑지체고요. 그 탑지체들을 통해서 기상 변화라든지 뭐 태풍이 오는 거, 전구의 구름 사진들을 알 수가 있고요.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건 뭐냐 하면 저희가 천구백구십이 년도부터 현재까지 지금 발사된 위성 중에서 현업으로 쓰는 위성들입니다. 보면은 어 눈의 역할을 하는 위성들, 그리고 촉각의 역할을 하는 위성들, 그 다음에 냄새를 맡는 위성들, 그 다음에 청각의 역할을 하는 그런 위성들이 지금 국내에는 다 발사가 돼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뭐 제가 간단하게 이제 좀 우주에 대해서 또 위성에 대해서 좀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앞으로 어, 꿈꾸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